예전에 어떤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. 그 소년은 태어날 때부터 손에 갈고리를 달고 태어났다고 하지요. 그 소년은 어느 날 갈고리를 타고 하던 날, 으아! 사고로 한 손을 잃었습니다. 아무래도 당신은 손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. 내가 손이 없다니! 손이 없다니! 내가 손이 없다니! 대신 로봇손과 영웅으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. 교체하겠습니까? 아, 네, 교체할게요. 윙, 쭈걱쭈걱, 윙, 쭈걱쭈걱, 쭈걱쭈걱. 자, 이게 바로 영웅들의 팔이라고 칩시다. 윙, 간다! I am 미니언, 미니언 삐! 위용, 툭, 위용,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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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위용, 툭, 툭, 툭. 위용, 툭, 툭, 툭. 우와! 엄청나게 됐잖아. 그 시각 얘 친구들. 얘들아, 우리 뭐하고 놀? 얘들아, 얘들아, 우리 뭐하고 놀까? 그러게. 잠깐만! 저기 악당 같은 거 있어. 어디? 미용. 크허, 날 이기고 싶으면 광속열차를 타고 찾아와라. 왜? 얘들아, 나 화장실 좀 갈게. 미용, 급해, 급해, 급해. 간다! 로봇 변신! 윙, 딸꺽, 딸꺽. 윙, 딸꺽. 윙, 딸꺽. 윙, 윙, 딸꺽. 윙, 딸꺽. 악당, 광속열차라 했나? 그래, 맞다. 널 먼저 광속열차에 태워주지. 하! 코! 저번엔 비노 비비를 데리고 오겠다.
자, 호! 오, 오늘도 정의의 평화는 지켜줬다. 호호호. 언니! 10초밖에 안 남았잖아. 잠깐만요, 여러분. 어제 지금 부서진 것 같거든요. 딱 5분만 쉬고 있으세요, 여러분. 야, 어디 갔다 왔어? 지금 영웅 같은 게 나타나서 우리를 지켜준 것 같은데. 어, 그랬어? 난 못 봤네. 다음에는 너도 더 일찍 와. 알겠어. 글쩍글쩍. 아! 야, 너 잠깐만. 너 그렇게 하니까 슈퍼 영웅 닮은 것 같은데? 아니야. 잠깐만. 그걸 끼워본다면. 잠깐만! 너 슈퍼 영웅이지? 야, 그러면 우리도 슈퍼 영웅으로 변신시켜줄 수 있어? 한번 해봐. 너는 일단은 여기 올라가봐. 뭐야? 제트기가 된 건가? 아닌가? 아니면 꼬마 셰프인가? 꼬마 셰프 요리 만들어요. 아닌가, 아닌가? 그리고 널 떼고 얘를 하면은 간다! 이런데도 매달릴 수 있을 거야. 후후. 후후후. 내가 그때 피노 삐삐삐를 데려온다 했었지.
간다! 거대 피노키오! 아니, 거대 피노키오잖아! 어떠냐? 날 이기고 싶으면 한번 힘껏 싸워버려! 흥! 아, 퍽퍽! 엄청난 파워인 것 같은데? 하나 발차기! 얘들아, 도와줘! 검은 셰퍼인가 아닌가 비행기인가? 가자! 어떠냐? 아직 날 이기려면 멀었다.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네. 그럼 한 방 더! 뭐야? 간다! 이런 걸기! 피우 뭐야? 간다! 라이징 열차인가 아닌가? 뻥뻥뻥. 로봇이 날아가네. 슝슝슝 슝슝슝. 이번 영상이 조회수 10회가 넘으면 2탄도 찍어주도록 하지. 좋아요야, 좋아요, 좋아요, 구독 누르라고. 끝. 끝.